LOKELO TV 받침대 메모리 풀세트 리뷰입니다. 이 테라바이트 유에스비와 샌디스크 SD카드를 함께 살펴보며 실제 사용 후기를 전달합니다. 오 위입니다. LOKELO 초고속 USB 메모리로 이 테라바이트 대용량 데이터를 신속하게 저장하세요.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육십이 퍼센트 저렴하게 만나보세요. 휴대폰과 컴퓨터 어디든 간편하게 연결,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오백십이 기가바이트 샌디스크 Extreme SD카드. 강력한 성능으로 사진, 영상, 파일을 넉넉하게 저장하세요. 공식 인증 정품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샌디스크 정품 마이크로 SD카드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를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. 고성능 Extreme Pro 제품으로 SD 어댑터까지 포함되어 더욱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가성비 최고 샌디스크 울트라 마이크로 SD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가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만 삼천이백팔십 원에 넉넉한 용량으로 사진, 영상 걱정 없이 저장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샌디스크 Extreme Pro SDXC UHS-II 메모리 카드로 사진과 영상 작업의 속도를 높여보세요. 정품 인증된 육십사 기가바이트 제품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고품질 촬영.